가볍다.
야, 너 하여튼 계획은 알지?
몰라.
첫날 뭐
도착해서 이제 숙소 가서 짐 풀고 밥 먹으러 갈 거라. 맞잖아.
내일 말이야. 내일 우리 뭐 하노?
내일 사파리 간다 이거.
아이씨.
<laughs> 뻥이다 뻥이다 뻥이다. 알고 일부러 한 말이다.
내일 쇼핑 아니야?
어, 내일 쇼핑.
내일 저녁에.
저녁에 뭐?
쇼핑.
아니.
아, 근데 이 냄새 좀 역겹다.
향수 냄새?
개만 남았죠.
기내식 뭐 준다는데 오늘?
난 보쌈정식. 보쌈정식.
You didn't register the documents. Please complete them on the
후쿠오카 갔다 올게요.
아, 뭐야, 진짜 안 와?
못 봤나?
아니, 아까 뒤에서 뭐 하고 있는 건 봤는데.
아까 옆에 아저씨 같이 있던데.
어.
수갑 채우더만.
<laughs>
왜 채워?
맞다, A2 맞다.
A2? 5분간.
요거 타면 되거든?
야, 근데 이거 뭐 찍고 타냐?
어? 아니, 이거 그냥 무료야, 이거는.
아니, 무료야.
지하철로 가서 숙소로 간다.
내려가면 되네, 일로.
어.
신용카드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어, 맞지? 우와. 와, 씨.
우와, 메리카치노.
아, 더워. 야, 저거 유명한 그거다, 저거. 여기 나카스 강이고 저쪽에 나카스 거리인데 저쪽으로 가면은 포장마차.
아, 가보자, 가보자.
그리고 숙소는 저 바로 앞에 저기다. 와, 이쁘다. 오.
こちらのステージでありますので、ぜひ皆さんその時間までいろんな順で回っていただ
빨리 짐 버려.
여섯 명 탈 수 있네. 450km 되나?
홍이가 혼자 420km니까.
아, 비밀번호.
어.
야.
오, 좋은데?
정 비밀번호. 오, 야 세탁기도 있는데? 오, 화장실.
야, 소속이 한채 인정?
어, 인정.
어, 예.
내 자리. 내 자리. 야, 존나 편해.
거기 화장실 아니야. 여기 여기야.
화장실. 오.
담배 펴도 되나 여기?
아니, 담배 피면 안 돼. 담배 피면 안 돼. 금연이야. 너그 고려 안 하고 내가 잡았거든.
전자담배 그것도 안 돼.
담배 안 피는 사람이 먼저 나왔지.
그치.
어.
여기서 우회전.
ありがとう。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때? 편집을.
이거 치워봐. 이제 이거 치워.
진짜.
네 얼굴이 진짜 20살이라고?
어, 아니 20살이 아니고.
아니 20대라고?
20대라고. 아 정말 나 이랬는데 10명 중에 7명 좋아했어.
진짜 이거?
아 이게 보인대. 앞에서 보인대.
아, 나 이거 증거물로 남겨놓으려고.
배경.
아, 사람 맞네. 닮았는데? 닮았어.
이거
어? 사람이야?
나라고 했냐?
홍이 여기 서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어.
해볼까?
부업할래?
나쁘지 않은데?
야, 바로 여기다. 여기.
18,000원이네?
18,000원이네? 아, 속이 왜 이렇게 부대끼지? 솔직히 먹어가지고. 우와.
손으로 해, 손으로.
아, 이렇게 건져 먹는 거야?
아, 여기 진짜 이쁘다.
어디랑 좀 다른데?
나 아까 아침에 뛰어왔는데 여기 숨 차가지고 못 봤거든, 제대로. 삼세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오, 잘 나온다. 오, 잘 찍네.
그래, 나 잘 찍는다.
나 찍어도.
다음 비키세요. 다음 비키세요. 들어오세요. 자, 다음 들어오세요. 비키세요.
앞에 조심.
이거 그러고 보니까 왜 난 사진 안 찍어주노? 이 새끼도 어처구니가 없네.
찍어줄까? 네. 솔라리아 스테이지.
하자.
이거 찍으면 되는 거야.
8. 그러면 8.
28이 어딨어? 어.
28, 150원.
응.
한 사람당 지금 1,500원.
아.
날씨 봐.
예쁘다.
아니, 날씨 봐라고. 날씨 볼래? 밖에?
눌러?
눌러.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오, good. 이쁘게 나온다.
너무 이쁘다.
어. 내가 미리 예약해서 갈라 했더만 저거는 현장 발권만 된다 그러대? 현장에서 직접 예약하세요 이래야 돼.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말라서 나 왠지 안 잠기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아, 니?
아, 다 같이 타는 거 아니야?
다 같이 사는 거 아니다. 한 사람씩 그냥 한 사람씩 계속 가는 거야, 한 사람씩.
일렬로 한 개만 움직이는 거야.
아, 그냥 자기 몸으로 체중으로 그냥 이렇게 확 움직이는 거야.
그러면 더 위험한데 나?
그러니까 니는 지금 막 속도가 많이 빠르겠지?
그러니까 홍이 제일 먼저 보내자. 뒤에서 오면 우리 다 쓸고 지나간다.
<laughs> 홍이가 오늘 누구 임신시키겠노?
아니, 나 갑자기.
<laughs>
와, 근데 재밌겠다. 근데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하겠나? 아, 저 밑에 추락 방지 망이 있는데 펄럭펄럭 되노 저거.
그러니까
<laughs> 아, 절경 삼형제 미스리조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쪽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8층까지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맞아, 그거 맞아. 맞아. 밖에 바로 8층 가서 보면 그거.
우리를 할인해주네.
한국어인데? 트리조 호.
지금 여기 조건
어?
어.
보시고 트리저 하실 거예요?
한국말.
세트로 하면은 300엔 정도 저렴.
아, 그래, 세트를 해가지고 하는 게 낫지.
세트로 하면은 2,700엔.
맞네.
저걸로 하게.
300원 더 싸네.
혹시 몸무게가
그러니까 이게 스베저는 괜찮으신데 트리저는 지금 89kg.
니 안 돼, 되나?
안 된다.
아,
한번 재보셔도 되세요.
아니.
홍이 빼고 타는 롤러코스터.
와, 진짜 미쳤다 이거.
근데 건물 위에서 하는 거니까 저는 무섭긴 하겠다.
와, 야, 아니. 낙타! 어떻지?
와, 손이 너무 시려.
<laughs> 쳐다보고 그러네.
개 생긋생긋하네.
김선우 출발한다. 김선우 출발한다.
왜 이렇게 좋아하는데? 어땠는데? 재밌지?
아, 너무 재밌는데?
출발했다, 출발했다.
김선우다. 다 좋아했다.
진짜 너무 어려. 와, 어지러워.
무서워?
오야, 무서운데?
이제 재밌지, 재밌지?
나 이게 너무 무서운데?
오. 경찰 잡았다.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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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거 네 개다.
이게 뭐였지? 이게 맨 처음 시킨 거 아니야?
여기 누가 홍이 올랐지? 홍이한테 박수 한번 칠까?
야,
홍아 축하.
이거 하나.
아무것도 보지.
어때? 매워?
안 먹고 죽을 것 같아.
아, 여기 밥이 맛있네.
밥알이 몇 개가? 잘 먹겠습니다.
아, 네 친구야?
아, 네, 나 분명히 내가 3개, 아침에 3개 챙겼는데.
태호이 잘하네.
아유, 아리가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저 사람 맞는데? 맞는 것 같은데?
청바지 얼마 정도 하지?
진짜다. 대박이다. 와, 씨, 대박이다.
깔끔지 표지판 같지 않나?
와, 예쁘다. 수상버스.
Oh, yes, okay. 6,000.
다음엔 저런 거 해도 되겠다. <laughs> 우리 집 약간 빈부격차 느껴진다. <laughs> 위에 뚜껑 날라갔다.
それでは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中洲リバークルーズ18メートルございます。理解させていただきます。それまでのお時間はごゆっくり景色を救いたい。今すぐ連れ出すよ。
태원이.
お楽しみください。
오, 지하상 원래 막 한여름에는 사람들이 그냥 지하상가에서 다 놀잖아.
크다.
지하 상가 들어왔는데.
워낙 크니까 상가들이. 위에 봐, 댄스 춘다. 춘다 춘다. 아, 좋은데? 좋은데? 와. 아, 맛있다. 아, 안 짜니까 너무 좋다.
우리 또 어제처럼 이거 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맥주 많이 마시면 푹 걸린다 이거.
<laughs> 그치, 입에 대다가 떼는 것 같은데. 자,
깜빡이. 진짜 시원하다.
사샤.
6900.
아, 루바 루.
7,000엔.
야씨, 먹다가 쫓겨나는 건 처음이다. <laughs>
똑같.
만일 사고를 당했을 때는 반드시 경찰과 헬프 데스크.
아니
근데 왜 이게 한국어냐?
그러게.
중간으로, 중간으로.
일로? 일로? 일로?
하이패스 아니다.
아, 하이패스 아이가? 그럼 뭔 쳐야 돼?
뭐 해봐. Stop, stop, stop. 아, 오른쪽.
아, 여기구나.
아, 박스 왜 이렇게 하는데?
왼쪽이가 오른쪽이가?
오른쪽이지.
왜 이렇게 멀리 가는데?
응?
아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안 어렵지?
카드로 일본은 카드로 잘 안 받나
난 자연스럽게 일로 붙였지.
안 어렵지?
보다.
어?
안 어렵지?
아, 안 어려면 쉽네.
다 현금이었죠.
우와, 저기 후지산 보인다 얘들아. 뭐야? 이런 거는 나 유튜브로 공부 안 했는데.
쫄지 마, 이 새끼야.
그냥 가면 되나 보다.
너 직원 나온다.
직원 나온다. 알아서 해준다.
경찰인가?
괜찮어. 오케이.
야, 가자.
아, ETC 말고 저 아까 일반 절로 가야 되나?
살면서 언제 일본 와서 운전해보겠노?
그니까 되게 좋은 값진 경험이다.
그래서 맞습니다.
건물 있어?
건물에 있습니다.
있어요. 세븐일레븐 있어요. 세븐일레븐.
뭐 살라고?
자, 기다려봐.
이거 유명한 거야. 여기 왔으면 이거 먹어야 돼. 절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다시 합류인데 그러면은?
일단 가볼게.
일단 그냥 가봐.
이거 어디다 넣노?
이거 넌
ETC 카드?
아,
아, sorry.
가.
아, ETC only? Ticket where?
에, 코리아.
Yeah, I'm Korean.
전방 5m 앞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으므로 그쪽에서 고속도로로 돌아가십시오.
고속도로 돌아가래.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일단 계속 가보자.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지 그러면은? 나가보자.
나가봐?
어. 아, ETC 카드를 사야 되는데. 아.
호불아, 그러면 이거 일단 그 ETC 나중에 하고 이걸 일단 이거 찾아봐. 고속도로 티켓 이건 어떻게 하냐고. 어, 이건 바로 그냥 출근데. 아, 일단 저 ETC 차 있고 일반 차 있다.
어.
일반 차로 나가야 된다.
어.
하더라도 그런 게 없나?
신촌도 차.
싶습니다.
후쿠오카 사파리.
アフリカンサファリサファリ。
예.
Go straight ahead.
예, go straight. 예.
Signal right, turn right, right, right.
예, 예. Right. 예.
ローソン、turn left.
예. 아, 로손.
우회전 해가지고.
응. 우회전 맞지? 아, 그럼 어떡해?
아니, 이거 이러면 다시 고속도로 들어가는 거잖아. 일단 직진해봐.
이거 어디서 로슨 나왔고.
맞는 것 같아, 태훈아.
고속도로 안 타지? 나 고속도로 탈까봐 존나 겁난다.
고속도로 안 탄다. 고속도로 안 탄다.
그래, 너 운전 못하겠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따뜻하고
멘탈 나갔다 지금.
<laughs>
텐진 나가 바로 텐.
로손이 나온지 볼게. 로손 저 제발 부탁할게. 로손아 제발.
아, 머리 아파.
로손아.
맞아.
로슨은
예!
있어요!
로손이다! 예!
그 다음엔 잘 갈 수 있지.
여기서 이제 좌회전해서 올라가면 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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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이제 계속 쭉 간다 그냥. 그 로손 나올 때 쾌감 개쩔었다. <laughs> 이거 보니까 나도 나온다.
원래 전혀 많이 가.
<laughs>
이제 도착했어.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명이에요.
4명이요.
혹시 가이드북 같은 거 없나요?
아, 팜플렛 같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오, good.
한국 분이세요, 근데?
네.
아,
아.
저거 없었어.
차량의 고장 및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즉시 가까운 스태프에게 알려주십시오. 오, 열린다. 오.
이거 얘 따라가면 되잖아.
우와.
ETC 알아? <laughs>
같이 가고.
자, 살짝 앞으로 갑니다.
네.
네. 진짜 독수리야?
어.
아니, 독수리,
독수리잖아.
네, 아니?
저게 독수리야? 어, 곰이다! 오씨, 곰이다! 우와, 쩐다. 야, 이 창문 내리면 안 된대. 야, 싸운다.
오, 아까 붙어봐라 아까.
오, 오, 싸운다, 싸운다.
아니야, 무섭다. 야, 가자, 가자, 가자.
수컷 막 갈구는데 여자애들.
와, 때리는 건가 봤음?
이렇게 사람이 다 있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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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이게 눈 맞췄다. 온다 온다.
눈
온다 이 새끼.
하지 말라니까.
맞췄다, 눈 맞췄다. 눈 맞췄다, 눈 맞췄다.
눈 맞췄다.
저 사파리 우와.
차 움직인다. 차가 막는다, 봐라. 위험하니까.
아, 맞네. 신기하다.
춥겠다, 얘들.
하지 마라.
응. 밀리면.
됐어. 여기
머리 진짜 크다. 쟤 털 밀면 저래 되나?
와, 머리가 많이 무겁겠는데? 우와.
사상 옛날 같으면 포식하겠다.
곰.
고추 봐, 고추 털났다, 쟤.
아까 아침에 태훈이 샤워할 때 봤는데.
있네. 우와, 엄청 크다 저거.
어디에? 아, 저거는 버스잖아, 씨. 깜짝 놀랐네. 진짜인 줄 알았다.
야, 백두산 호랑이 맞는데? 위에 왕자 있다 이거.
대박이다.
일라이. 저기 넘어갈라고.
오, 쳐다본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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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임마.
낙타랑 낙타 진짜.
온다 온다 온다.
오나 오나.
우와.
낙타 똥구멍 찍어봐라.
우와, 죽인다.
역시 또 추궁거리네.
비켜줄게.
반만한 것 같아.
우와, 죽인다. 잘 있어라.
끝났다.
태훈아, 잘 있어라.
주차장이다.
유인도 갔다 왔다 이리.
공기 한번 맡아볼까 그래도?
공기나 한번 맡아봐라. 안 갈래 나오니까 여기서 우회전.
여기서 우회전.
오케이. 크게 우회전. 우크 우크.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通行券をお取りください。
좌회전 합니다.
아까 하나
Finish? Finish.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생했디.
네가 했지. 고생했다.
어깨 좀 주물러주세요.
이 사람한테 해달라.
야, 자들의 볼 때는 안색 존나 상해가 왔다고 생각했지.
여기네.
아, 이건 것 같다. 올라가자. 이교.
스모킹 룸도 있길래.
예.
남. 네, 네.
남현우.
네, 감사합니다.
어이씨, 살짝 얼굴.
너무 맛있겠다. 야, 사진 AirDrop 좀 해줘 나중에.
술 먹기 전에 <clears throat> 계란으로 입가심하는 게 너무 좋다. 이 벽을 이렇게 뭔지 알지?
겁나 없어 보이네.
추천드려요. 폰즈 소스는 살짝 진해서 국물 폰즈 소스에 넣어서.
좋다.
딱 뭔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교양 있게 먹는 느낌이다.
원래
요게.
아, 다 돼 아마.
이건 내가 지금.
아, 카파 다음으로.
카파랑 얘랑 거의.
그게 도대체 얼마나치야? 뭐라고? 이것만 28만 원치 샀다고?
안 묻나? 안 묻나? 오, 대박. 설거지 안 해도 되겠다, 이거.